제가 먼저 예, 명장면. 네. 저는 앞에 인트로를 이렇게 시작하면서 철수가 협상을 하러 가는 장면이 굉장히 인상에 남았었거든요. 근데 그렇게 멋져 보였던 철수가 이제 마누라로 인해서 이렇게 점점 한국 남자일 뿐이구나라는 그 존재를 보는 게 참 저한테는 큰 재미였던 것 같아서 그 앞장면이 좀 인상 깊고 명장면이라고 생각이 되네요. 네.
저는 주부분들이 좋아하실 아까 트룰라이즈에도 나왔던 뭐 장면이기도 하지만 문소리 씨가 그 기관총 난사하는 장면 좀 통쾌하실 것 같더라고요. 저도 좀 통쾌했습니다. 예. 남편을 보호하기 위해서. 남편은 애랍니다.
소리 선배님은 어떻게 보셨어요? 명장면. 헤니 씨.
Favorite scene. 전 그 화장실 씬 아마 저한테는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 저는 아까 화장실 가는데 지금 못 갈 것 같아요. 계속 항상 그냥 집에서만 이렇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, 진짜.
간담회 끝나고 같이 갔다 와야 돼요.
근데 네, 다 재밌었는데 뭐 헬기 씬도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 네.
네. 라미란 네.
저는 뭐니 뭐니 해도 다니엘 헤니 씨가 상체를 공개하셨을 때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. 뭐 사실 화장실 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 찍어놓은 거를 이제 모니터를 보면서 이제 연기를 했는데 그때조차 모자이크 처리가 돼 있었어요. 그래서 뭐 사실 실체를 확인할 수 없으니까 그거는 좀 그렇고 정말 그 피를 흘리고 막 젖어 있는 그의 복근, 네, 그게 가장 <laughs> 명장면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
네,
문소리 씨는 다랍니다.
네. 그럼 다음 질문.